20몇 년 만에 상속세를 손봤다면서요?
상속 증여세율의 과표 구간과 세율을 조정하였는데요. 최고세율을 50%에서 40%로 인하하고 1억 원 이하 하위 과표 구간을 2억 원 이하로 확대하였습니다. 상속세 공제금액 확대 효과를 추가하지 않아서입니다. 바로 상속세 자녀공제금액 확대입니다. 상속세 같은 경우에는 상속재산 가액에서 각종 공제금액을 차감한 과세표준에 과표별 세율을 곱하여 계산할 수 있는데요. 현재는 일괄공제금액 5억 원과 기초공제금액 2억 원, 그리고 자녀공제 밖에 인적공제 등을 합한 금액을 비교해서 더 큰 금액을 공제받으실 수 있습니다. 자녀공제 금액이 1인당 5천만 원에서 5억 원으로 확대됩니다. 자녀가 한 명만 있어도 7억 원을 공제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더 큰 금액을 공제받으실 수 있게 되는 거죠.
형제가 2명이면 12억 원?
배우자 공제 5억 원까지 포함하셔서 17억 원입니다. 턱 빠지시겠어요?